121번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의 약수 중 두 번째로 작은 수를 A, 세 번째로 큰 수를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 값은, 이걸 계산해서 우리가 약수를 구해도 되지만 소인수분해된 상태에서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서 뽑는 거예요. 뽑아서 조합을 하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수의 약수는 이것도 되고 뭐 이것도 되고 이렇게도 될 수 있고 하나씩 뽑았죠. 아니면 여기선 하나 뽑고 얘는 두 개 뽑고, 아니면 얘는 하나 뽑고 하나 뽑고 얘는 두 개 뽑고 이렇게, 아니면 뭐 이거 하나만도 약수가 되겠죠. 자, 이 수의 약수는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제일 작은 수는 여러분 언제나 1. 그 다음 작은 수는 뭔가요? 이 하나만 뽑으면 되겠죠. 이게 바로 A 값이 되겠죠. 가장 큰 수는 뭔가요? 자기 자신. 그러면 그 다음으로 큰 수는 여기서 제일 작은 거 하나를 뺍시다. 빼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 큰 수는 이 원래 숫자에서 뭘 빼냐면 여기에서 빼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뭘 빼냐면 얘를 3을 하나 더 빼면 되죠. 이렇게. 이게 세 번째로 큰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B값입니다. 자, B는 보기를 보니까 계산을 해야겠네요. 여기까지 6이고 5, 5, 25니까 150이 되겠죠. B는 150이고 A는 2이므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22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18의 배수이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인 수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약수의 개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8의 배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이 배수 안에서도 제곱수가 있겠죠. 여기도 하나 있네요. 그런데 여기서 구하라는 거는 두 번째로 작은 수예요. 지금 선생님이 여기 하나 있다고 하는 게 제일 작은 수야. 그렇다면 두 번째로 작은 제곱수를 이 안에서 찾을 텐데 18의 배수를 쭉 써서 우리가 알아낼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18을 소인수분해를 합니다. 18을 소인수분해했으니까 여기가 홀수니까 2를 곱하면 우리가 방금 찾은 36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다음 수를 찾기 위해서는 추가로 어떤 수의 제곱, 2의 제곱을 추가로 더 곱해줍니다. 그럼 이 수는 뭐가 될까요? 이 수는 여기가 18이고 지금 추가로 곱한 게 8이에요. 8이니까 144가 되겠죠. 여러분 144는 12의 제곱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고 이 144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 소인수 분해를 해서 자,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여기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금방 했으니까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다가 1을 더해서 곱해서 15개가 되겠습니다. 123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A라는 숫자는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의 세제곱이다. A의 약수 중에 홀수의 개수. 자, 위에 문제들과 마찬가지로 약수를 쭉 나열해서 홀수를 찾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A라는 숫자는 짝수일 거야. 왜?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2가 나온다는 거는 2의 배수라는 뜻이죠. 2의 배수가 홀수는 없죠, 여러분. 그래서 뽑읍시다. 2 빠지고 얘가 A의 약수죠. 이 I의 약수는 A의 약수기도 하겠죠. 왜냐면 이놈 자체가 A의 약수니까 이거의 약수를 구한다는 건 A의 약수가 되겠죠. 왜 이걸 뽑았나 했더니 이거는 홀수예요. 짝수의 건덕지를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어. 이건 홀수야. 그렇다면 얘의 약수들도 홀수겠지. 그래서 이 뭉탱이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그게 바로 A의 약수 중에 홀수의 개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에 그래서 12개가 나오겠죠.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죠. 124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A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A 제곱 곱하기 5의 B제곱이다. A의 약수의 개수가 32일 때 큰 A 값을 구하시오. 약수의 개수는 여기 지수들에다가 더하기 1을 한다는 거예요. 여긴 나와 있으니까 3에다가 더하기 1하고 A는 모르니까 A 더하기 1하고 B 더하기 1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걸 죄다 곱하면 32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여기는 4니까 얘네들의 곱이 8이 나와야 전체가 32가 나오겠죠. 더 세분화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8은 2 곱하기 4, 또 4 곱하기 2. 자, 1 곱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0이 돼버리니까 지수에 소인수분해 했을 때 여기가 0이 나오는 경우는 없죠. 자, 요렇게 해보면 여기서 A는 1이고 B는 3이죠.
요 경우라면 A는 3이고 B는 1이겠죠. 자, 둘 중에 뭘 선택할지는 여기를 보면 됩니다. A가 B보다 작대. A가 B보다 작은 건 이거죠. 그래서 A는 1이고 B는 3이에요. 그럼 문제에 나온 여기에다가 다시 대입을 해서 써봅시다. 오랜만에 나왔네요. 이거 계산해야 되네요. 여러분. 열심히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선생님은 이거랑 이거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알려줬어요. 지수가 똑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도 된다고 했죠? 그러면 10의 세제곱이 되고 10의 세제곱이 몇이에요? 1000이죠. 거기다가 남은 3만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000이 되겠습니다. 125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여러 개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연수 n이. N은 두 자리 자연수이다. 자, 그러면 10에서 99까지의 숫자 중에 있겠네요. N의 소인수는 2와 3뿐이다. 자, 2와 3뿐이다. 소인수 분해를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N의 약수의 개수는 12다. 자, 선생님이 방금 이렇게 해놓은 거에 여기를 빵빵 뚫어놨는데 하나를 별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동그라미 더하기 1하고 별 더하기 1을 했을 때 곱하면 12가 나온다 이 얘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거꾸로 들어갑시다. 뭉탱이 곱하기 뭉탱이가 12가 나왔대. 그럼 3 곱하기 4였을 수도 있고 4 곱하기 3이었을 수도 있고 2 곱하기 6이었을 수도 있고 6 곱하기 2였을 수도 있죠. 다 찾은 것 같은데 이제 하나씩 경우를 따져봅시다. 3 곱하기 4라면 동그라미는 2고 별은 3이에요. 이 경우는 동그라미는 3이고 별은 2예요. 자, 이 경우는 동그라미는 1이고 별은 5죠. 이 경우는 동그라미는 5고 별은 1이에요. 자, 지수를 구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적용해서 하나씩 써볼게요. 첫 번째, 2의 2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2제곱, 그 다음에 2의 1제곱 곱하기 3의 5제곱, 2의 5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 되겠죠. 지금 이 네 가지를 구했어요. 위의 숫자는 여기는 4고요. 3의 세제곱 27이죠. 4 곱하기 27을 하면 108입니다. 여기는 8이고 여기는 9죠. 72겠네요. 자, 3의 5제곱 한번 생각해 봅시다. 3의 세제곱까지가 27이니까 3의 4제곱은 81이고 3의 5제곱은 243인데 2까지 곱해야 되니까 2까지 곱해야 되니까 486. 자, 2의 5제곱은 몇일까요? 2의 세제곱이 8이야. 2의 4제곱이 16이고 2의 5제곱은 32예요. 그럼 32 곱하기 3 하면 96이 나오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가로 넘어갑시다. 두 자리 자연수예요. 그렇다면 탈락, 탈락. N이 될 수 있는 숫자는 72와 96이겠네요. 72와 96의 합을 하면 168이 되겠네요.